네, 솔라룩스입니다. 뭐 볼 것도 없네요. 그냥 아무것도 안 보이는 흰색 화면, 백화의 끝까지 와 있습니다. YF소나타고요. 네, 그냥 계속 두시면 이렇게까지 됩니다. 이제 운전도 힘들죠. 화면이 눈이 아파가지고, 그죠? 네, 수리 가능하고요. 본체 보드, 그 다음에 어, 디스플레이 보드 다 수리해서 다시 화면 잘 나오도록 고쳐보겠습니다. 어, 작업 시간은 한 시간 반 정도 소요됩니다. 자, 백화 수리가 다 끝났습니다. 백화랑 전원 보드까지 수리하면 이제 화면도 깨끗하게 나오고 정상 화면이 나오고 있어요. 아까는 뭐 아예 아무것도 안 보였었는데, 네, 잘 작동되죠. 후방 카메라까지, 네, 모두 잘 나옵니다. 자, 이렇게 음, 백화 현상 심하면 오시면 다 되고요. 수리하면은 수리 시간은 보통 한 시간 반 왔다 갔다 소요가 됩니다. 네, 오시면 저희가 깔끔하게 정확하게 수리해드리고 있습니다. 영등포 솔라룩스에서 YF소나타 백화 수리 모두 마치겠습니다.